자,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다뤄보았던 사각덕트 자동 설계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상당 직경을 대충의 임의의 값을 넣어서 상당 직경에 해당하는 값을 찾아서 덕트의 사이즈로 사용을 해봤는데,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정해진 폭이라든지 높이 한 값을 입력을 하고 그것을 이용해서 환산표를 작성하고 환산표에서 계산된 폭과 높이를 찾는 방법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엑셀로 작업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엑셀만 주변에 이번 시간에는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Flow meter와 유속의 상관관계로 계산이 되어집니다. 일단 대충 500 cubic meter로 변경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정해진 폭이 600이라고 가정을 하면 제가 하고 싶은 거는 환산표를 만들고 싶습니다. 환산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주어진 폭과 폭 또는 높이를 입력하여 주십시오. 우리가 여기서는 주어진 폭이 주어졌기 때문에 폭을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른 높이로 사용되게 될 한 변의 길이를 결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충 채우기 핸들을 이용하셔서 한 10만까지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환산표로 사용할 거니까 데이터가 많아도 상관이 없을 것 같습니다. 로우 데이터를 좀 많이 작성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끌기 핸들을 이용하셔서 대충의 한 값을 입력을 해주시고 여기에는 계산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산 공식은 1.3 곱하기 가로 열고, 계산 공식은 상당 직경의 계산 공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1.3 곱하기 A 곱하기 B의 0.625승을 A 플러스 B의 0.25승으로 나눠주면 되기 때문에 그 공식을 그대로 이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 이제 다시 입력할게요. 죄송합니다. 1.3 곱하기 가로 열고 가로 열고, 요거는 절대값으로 사용을 하기 때문에 F4로 절대값을 입력해 주십시오. 곱하기 12 체크가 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20을 체크해 준 다음에 마우스로 하나 위로 올려서 주어진 값을 주어진 B 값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0.625승 나누기 가로 열고 가로 열고 역시 절대값 표기를 해주고요. F4로 절대값 표기를 해주고 플러스 B값이 되겠습니다. 역시 선택이 되지 않기 때문에 마우스로 선택을 클릭을 해주신 다음에 한 칸 위로 올려서 B값을 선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0.253. 다음과 같이 계산을 해주게 되면 덕트의 환상직경값이 주어지게 됩니다. 우측 하단에 채우기 핸들을 클릭하셔서 모든 시트에 값을 채워 주십시오. 작성되었던 환산표 중에서 상당직경 계산값을 선택해 준 다음에 이름 정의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수식 탭에 들어가셔서 이름 정의에 요거는 우리가 상당직경이라고 이름 정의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계산되었던 상당직경에 마우스로 컨트롤 시프트 누른 다음에 오른쪽으로 마우스 누른 다음에 아래로 눌러서 모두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이름 정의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상당직경 환산표로 이름 정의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주어진 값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도 살펴봤지만 우리가 하나 큰 값을 찾기 위해서 미니멈 함수와 if 함수를 중첩해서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f 함수, 함수 입력 마법사를 실행시켜 주셔서 이것은 상당 직경이 우리가 방금 전에 이름 정의해 줬던 상당 직경 값이 크거나 같다. 어떤 계산된 diameter, 그러니까 상당 직경 값과 크거나 같다 했을 때 여기서 우리가 요거는 절대값으로 표기를 해주시고 변경이 안 될 거니까요. 그 다음에 상당직경에서 찾아줘라 라고 입력을 해주면 됩니다. 배열 함수이기 때문에 컨트롤 시프트 엔터를 눌러주시면 다음과 같이 환산표에서 843.88이라는 값을 찾아오게 됩니다. 즉 아까 계산되어졌던 이 값 중에서 844.88이니까 1010이 되겠네요.
그러면 이거는 우리가 index match 함수를 이용해서 작성되었던 환산표 중에서 같은 목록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함수 입력 마법사를 클릭하여 주시고 array는 상당직경 환산표라고 이름 정의해 줬던 값을 가져오고 row number는 우리가 매치 함수를 이용해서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치 함수를 클릭하여 주시면 함수 입력 마법사는 매치 함수로 들어가게 됩니다. Lookup value는 다음의 값을 환산표에서 찾은 값을 찾아오면 되겠습니다. 역시 절대값 표기해 주시고요. Lookup array는 우리가 이름 정의해 줬던 상당 직경 값에서 가져오면 될 것 같습니다. Lookup type은 정확하게 일치해야 되기 때문에 1을 입력해 주시고 인덱스는 하나, 두 번째 열에서 가져오기 때문에 우리가 2열이라고 입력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1010이라는 값을 가져오게 됩니다. <clears throat> 이제 이 인벤터에서 사용되게 될 매개 변수, 즉 폭과 높이 값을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f 함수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폭이 주어질 수도 있고 높이가 주어질 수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if 값을 입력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값은 우리가 환산표에서 찾은 계산된 폭과 또는 높이 값이 되기 때문에 그것을 이용해서 if 함수를 이용해서 입력을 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If 함수 실행해 주시고요. 이 값이 공백이면 이 값을 가져오고 그렇지 않으면 이 값을 가져와라 라고 입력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수식을 그대로 우리가 복사해서 쓸 거기 때문에 L16에는 역시 절대값인 F4를 입력하여 주십시오. 그러면 600을 가져오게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이거는 그대로 복사를 해서 사용을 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를 공백 처리해 주고 높이값을 1000으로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면 환산표에서 찾은 값이 제로가 되는데 그것은 이쪽에서 환산표에서 우리가 값을 잘못 찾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도 수식 변경을 좀 해서 if 함수 입력을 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If 자, true는 이 값이 공백이면 이 값을 가지고, 죄송합니다. 이 값이 공백이면 공백이면 이 값을 가져오고 그렇지 않으면 이 값을 가져오라 라고 입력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높이 값을 가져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덕트의 유량을 한 700 루베로 700 cubic meter로 변경해 주게 되면 다음과 같이 환산표에서 변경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번엔 폭이 정해졌고 높이가 공백 처리를 해주게 되면 환산표에서 계산된 값들에 대해서 폭과 사각덕트의 폭과 사각덕트의 높이를 자동으로 찾아오는 시트를 작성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시 한번 변경을 해보겠습니다. 이번엔 17m/s로 속도를 변경시키면 자동으로 변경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정해진 폭이 1200이라고 가정을 하게 되면 폭과 높이가 변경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폭이 이번엔 높이가 정해졌다고 가정을 하고 높이를 1300이라고 정해지게 되면 역시 폭과 높이가 자동으로 계산돼서 입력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상으로서 간단하게 우리가 사각 덕트 사이즈 검토에 대해서 좀 살펴봤습니다. 사각 덕트는 계산되어지고 또 생각되어질 게 많기 때문에 다음 시간에는 평철 보강 설계를 하는 방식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